전쟁이 터지면 금이 오른다. 경제가 불안하면 금이 오른다. 우리가 알던 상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 일 중동 긴장이 최고조인 상황에서 금값이 하루 만에 팔 점 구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십이 년 만에 최대 낙폭이에요. 은은 더 심했습니다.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가까이 증발했어요. 시가총액 사경 원이 사라졌습니다. 고점에서 금 샀던 분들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날아갔습니다. 도대체 금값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오늘 그 진짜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 가지를 다뤄볼 겁니다. 첫 번째, 일월 삼십 일 금값 폭락의 진짜 원인. 두 번째, 케빈 워시라는 인물이 누구이고 왜 시장이 이렇게 반응했는지. 세 번째, 앞으로 금값은 어떻게 될 것이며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금값을 움직이는 진짜 엔진이 뭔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경제 이야기 꾸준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부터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 일 국제금 가격이 온스당 오천오백 달러를 향해 달리고 있었습니다. 역사상 최고가를 눈앞에 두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폭락이 시작됐습니다. 오천오백 달러에서 오천 달러 아래로 추락하더니 최저점에서는 사천사백 달러대까지 밀렸습니다. 고점 대비 이십일 퍼센트가 빠진 겁니다. 숫자로 보면 더 충격적입니다. 금시장에서 하루 만에 증발한 금액이 약 칠조 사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경 원이 넘습니다. 은 시장까지 합치면 그 규모는 더 커집니다. 이게 얼마나 큰 돈이냐면요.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약 천조 원입니다. 일경 원이면 삼성전자 열 개가 통째로 사라진 것과 같은 규모예요. 그리고 이 하루 팔 점 구 퍼센트 폭락은 이천십삼 년 사월 십오 일 이후 십이 년 반 만에 최대 낙폭입니다. 역사적인 폭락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보통 금값이 폭락하려면 세상이 평화로워야 합니다. 전쟁 위험이 사라지고 경제가 안정되고 인플레이션 걱정이 없어져야 금값이 빠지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일월 삼십 일은요? 중동 긴장이 최고조였습니다. 미국과 이란 사이의 갈등이 심해지고 있었고 베네수엘라 사태까지 터진 상황이었어요. 불안할 때 오르는 게 금인데 가장 불안한 순간에 가장 크게 떨어진 겁니다. 상식이 깨졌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첫 번째 원인입니다. 케빈 워시라는 이름 석자 때문입니다. 일월 삼십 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차기 연준 의장으로 케빈 워시를 지명했습니다. 이 발표 직후 금값이 폭락하기 시작했어요. 시장에서는 이걸 워시 쇼크라고 부릅니다. 케빈 워시가 누구길래 이름 하나에 시장이 이렇게 요동친 걸까요? 케빈 워시는 전 연준 이사 출신입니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연준 이사로 일했던 인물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의 별명이 있습니다. 바로 매파 중에 매파입니다. 매파가 뭐냐고요?
경제용어로 금리 인상을 선호하고 긴축 정책을 좋아하는 사람을 매파라고 합니다. 반대로 금리 인하와 돈풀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비둘기파라고 하고요. 케빈 워시는 매파 중에서도 극단적인 매파입니다. 그가 평소에 뭐라고 했는지 보시죠. 연준의 대차대조표를 축소해야 한다. 양적 완화를 중단해야 한다. 달러 가치를 정상화해야 한다. 연준의 forward guidance, 그러니까 선제적 안내 같은 건 불필요한 마법이다. 한마디로 시장에 풀린 돈을 걷어들이겠다는 겁니다. 달러를 귀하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시장은 이걸 어떻게 해석했을까요? 달러 진공청소기가 켜진다고 해석했습니다. 워시가 연준 의장이 되면 전 세계에 풀려있던 달러가 미국으로 빨려 들어갈 거라고 본 겁니다. 그럼 달러 가치가 올라갑니다. 달러 인덱스가 수직 상승하죠. 여기서 금값과 달러의 관계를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 둘은 역의 상관관계에 있습니다. 쉽게 설명드릴게요. 금은 달러로 가격을 매깁니다. 국제 금 시세가 온스당 오천 달러라고 하면 금 일 온스를 사려면 오천 달러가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달러 가치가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달러 한 장의 힘이 세지니까 금을 사는데 필요한 달러 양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금값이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비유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미국에서 사과를 사려고 합니다. 사과 하나에 일 달러예요. 그런데 갑자기 달러 가치가 두 배로 뛰었습니다. 그럼 사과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사과 하나에 영 점 오 달러면 됩니다. 사과 가격이 반토막 난 것처럼 보이죠? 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달러가 강해지면 금값은 약해집니다. 이게 달러와 금의 역의 상관관계입니다. 실제로 천구백칠십사 년 이후 달러 인덱스와 금값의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영 점 오팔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마이너스라는 건 반대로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워시 지명 소식이 나오자마자 달러 인덱스가 수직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금값은 수직 하락했어요. 교과서적인 역의 상관관계가 그대로 나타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케빈 워시는 아직 연준 의장이 아닙니다. 지명만 된 상태예요. 하원 인준을 거쳐야 하고 현재 제롬 파월 의장의 임기는 이천이십육 년 오월까지입니다. 워시가 실제로 취임하려면 아직 몇 달이 남은 거예요. 그런데 시장은 이미 반응했습니다. 워시가 취임할 미래를 가격에 선반영해버린 겁니다. 금융시장에서는 이걸 선반영이라고 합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을 미리 가격에 반영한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워시의 인준이 순탄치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공화당 소속인 톰 틸리스 상원 의원이 워시 인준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워시가 마음에 안 들어서가 아니에요. 트럼프 행정부가 파월 현 의장을 수사하고 있는데 이게 연준 독립성을 훼손한다고 보는 겁니다. 수사를 멈추지 않으면 인준에 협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같은 당 의원이 반대하고 있는 겁니다. 민주당 엘리자베스 워런 의원은 워시가 위험한 인물이다. 연준의 독립성을 훼손할 것이다라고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아직 취임도 안 한 사람의 이름 하나에 금시장이 박살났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취임할 수 있을지도 불확실합니다. 시장이 얼마나 예민하게 반응하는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게 첫 번째 원인, 워시의 달러 진공 청소기입니다. 두 번째 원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CME 증거금 인상입니다. 정치적 트리거가 워시 지명이었다면 폭락을 완성한 건 씨엠이의 증거금 인상입니다. 씨엠이는 시카고 상품거래소인데요. 전 세계 금과 은 선물 거래의 중심지입니다. 금값이 흔들리기 시작하자 씨엠이가 움직였습니다. 시장 안정을 명분으로 증거금을 올린 겁니다. 금 선물 증거금이 기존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인상이에요. 선물 증거금은 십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삼십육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증거금이 뭔지 설명드릴게요. 선물 거래는 레버리지 거래입니다. 적은 돈으로 큰 금액을 베팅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증거금이 육 퍼센트라면 백억 원어치 금 선물을 사는데 육억 원만 있으면 됩니다. 나머지 구십사억 원은 빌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증거금이 팔 퍼센트로 오르면 팔억 원이 필요합니다. 갑자기 이억 원을 더 내놓으라는 겁니다. 이걸 마진콜이라고 합니다. 추가 증거금 요구요. 문제는 이 마진콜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갑자기 이억 원을 마련해야 하는데 없으면 어떻게 되나요? 강제 청산됩니다. 보유하고 있던 금을 강제로 팔아야 해요. 여기서 투매의 무한 동력 엔진이 작동합니다. 순서를 보시죠. 일 단계, 증거금 인상으로 추가 담보 요구가 들어옵니다. 이 단계, 현금을 구하지 못한 투자자들의 물량이 시장에 쏟아집니다. 삼 단계, 매도 물량이 쏟아지니 가격이 더 떨어집니다. 사 단계, 가격이 떨어지니까 하위 구간에서 또 마진콜이 터집니다. 오 단계, 다시 투매가 나옵니다. 이게 끝없이 반복되는 겁니다. 폭락이 폭락을 부르는 악순환이에요. 비유를 들어볼게요. 눈사람을 굴리면 점점 커지잖아요. 이건 반대입니다. 눈사람이 굴러가면서 점점 녹는 겁니다. 처음엔 작은 균열이었어요. 워시 지명 소식에 가격이 조금 빠졌습니다. 그런데 씨엠이가 증거금을 올리니까 그 작은 균열이 산사태가 됐습니다. 산사태가 굴러가면서 더 큰 산사태를 만든 거예요. 여기에 감마 스퀴즈라는 것도 작용했습니다. 옵션 딜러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옵션을 팔고 그 위험을 헤지하기 위해 선물을 거래합니다. 금값이 떨어지면 헤지를 위해 금선물을 팔아야 해요. 오천삼백 달러, 오천이백 달러 같은 주요 가격대가 무너질 때마다 기계적인 매도 주문이 쏟아졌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알고리즘이 자동으로 파는 거예요. 이게 낙폭을 더 키웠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이날 금시장의 폭락은 천구백팔십삼 년 이후 최대 일 일 낙폭이라고 합니다. 일부 데이터에서는 천구백팔십삼 년 이후라고 하고 다른 데이터에서는 이천십삼 년 이후라고 하는데 어쨌든 수십 년 만에 최악의 하루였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이게 두 번째 원인, CME 증거금 인상이 만든 투매의 무한 동력 엔진입니다. 세 번째 원인입니다. 금이 현금 인출기로 전락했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금을 왜 사시나요?
불안할 때 지켜주는 금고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전쟁 나면 금이 최고다. 경제 위기 오면 금이 버텨준다. 이런 믿음이 있으시죠? 그런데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진짜 위기가 닥치면 금은 가장 먼저 팔리는 자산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금은 유동성이 좋습니다. 쉽게 말해서 팔기 쉬워요. 주식은 팔려면 거래 시간을 기다려야 하고 부동산은 팔려면 몇 달 걸립니다. 그런데 금은 이십사 시간 언제든 팔 수 있어요. 일월 삼십일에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요. 주식시장과 비트코인 시장에서 마진콜이 터졌습니다. 투자자들이 급하게 현금이 필요해졌어요. 그러면 뭘 팔까요? 가장 팔기 쉽고 그동안 수익이 많이 나 있던 자산을 팝니다. 그게 금이었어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금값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금에서 엄청난 평가 이익을 보고 있었어요. 손실난 주식을 팔아서 확정 손실을 기록하기보다 수익난 금을 팔아서 다른 데 구멍을 메우는 게 심리적으로 쉽습니다. 그래서 금이 현금 인출기가 된 겁니다. 급할 때 돈 뽑아 쓰는 에이티엠 같은 역할을 한 거예요. 이걸 표로 정리해 드릴게요. 대중이 생각하는 금의 기능은 가치 저장 및 자산 보존의 보루입니다. 그런데 시장의 현실에서 금의 기능은 즉각적인 유동성 공급을 위한 현금 인출기입니다. 대중이 생각하는 위기 시 금의 거동은 가격 상승 또는 하락 방어입니다. 그런데 시장의 현실에서 위기 시 금의 거동은 자산 중 가장 먼저 매도되는 일 순위 타깃입니다. 이게 이번 폭락에서 드러난 불편한 진실입니다. 금은 위기에 강한 자산이 아닙니다. 금은 위기가 닥치면 가장 먼저 도축되는 재물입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금이 가치를 보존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특히 유동성 위기 상황에서는 금이 가장 먼저 털린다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원인입니다. 고점에서 몰린 투기적 거품입니다. 일월 삼십일 폭락 직전 금시장에는 엄청난 거품이 끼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금값이 이십칠 퍼센트 올랐고 이천이십오 년에 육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 년 동안 거의 두 배가 된 거예요. 사람들이 금을 왜 샀을까요? 전쟁 나면 금이 최고라는 유튜버 말 믿고 샀습니다. 인플레이션 헤지하려면 금이라는 전문가 말 믿고 샀습니다. 연준이 금리 내리면 금값 더 오른다는 기대로 샀습니다. 특히 개미 투자자들이 고점에서 대거 진입했습니다. 온스당 오천오백 달러를 향해 달릴 때 탑승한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분들 중 상당수가 레버리지 상품에 투자했습니다. 금 이티에프 중에서도 두 배 레버리지, 세 배 레버리지 상품에 넣은 거예요. 금 선물에 직접 투자한 분들도 있고요. 레버리지 상품이 위험한 이유가 뭐냐면요. 금값이 십 퍼센트 빠지면 두 배 레버리지는 이십 퍼센트 빠집니다. 세 배 레버리지는 삼십 퍼센트 빠지고요. 그런데 실제로는 이것보다 더 빠질 수 있어요. 복리 효과 때문에요. 일월 삼십일 금값이 팔 점 구 퍼센트 빠졌을 때 레버리지 투자자들은 원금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를 하루 만에 잃었습니다. 며칠 사이에 원금 대부분이 증발한 분들도 있어요. 이분들의 물량이 쏟아지면서 폭락을 더 키웠습니다. 거품이 터지면서 연쇄 폭발이 일어난 겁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월 삼십일 금값 폭락의 원인은 네 가지입니다. 일 번 케빈 워시 지명으로 달러 강세 기대가 형성됐습니다. 이 번 CME 증거금 인상이 투매의 연쇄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삼 번 금이 현금 인출기로 작동하면서 가장 먼저 팔렸습니다. 사 번 고점에서 몰린 레버리지 투자자들의 거품이 터졌습니다. 이 네 가지가 동시에 터지면서 십이 년 만에 최대 폭락이 나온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역사를 한번 돌아볼게요. 이천십삼 년 사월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금값이 하루 만에 구 점 일 퍼센트 폭락했어요. 이번 워시 쇼크의 팔 점 구 퍼센트와 거의 같은 수준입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뭐가 있었을까요? 벤 버냉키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벤 버냉키는 당시 연준 의장이었습니다. 그가 이천십삼 년 오월 의회에서 테이퍼링 가능성을 시사했어요. 테이퍼링이 뭐냐면 양적 완화를 줄이겠다는 겁니다. 돈 풀기를 줄이겠다는 거예요. 이 발언 하나에 시장이 발작을 일으켰습니다. 이걸 taper tantrum이라고 부릅니다. Tantrum이 뭐냐면 아이가 짜증 부리며 발버둥 치는 거예요. 시장이 긴축 발언에 발버둥 친 겁니다. 이천십삼 년과 이천이십육 년을 비교해보면 소름 끼칠 정도로 비슷합니다. 이천십삼 년의 촉발제는 버냉키의 테이퍼링 시사 발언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촉발제는 케빈 워시 연준 의장 지명입니다. 둘 다 연준의 긴축 가능성을 시장이 읽은 겁니다. 이천십삼 년 금 하락률은 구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금 하락률은 팔 점 구 퍼센트입니다. 거의 같죠? 이천십삼 년에는 중앙은행들이 금 매수를 중단할 거라는 공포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비슷한 우려가 나왔어요. 중국 등 신흥국 중앙은행들의 매수세가 정점을 찍었다는 인식이 퍼진 겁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정확히 같은 방식으로 반복되진 않지만 비슷한 패턴으로 반복돼요. 이천십삼 년을 기억하는 투자자들은 이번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었을 겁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이번 폭락에서 자산 간 상관관계가 무너졌습니다. 보통 금은 주식과 반대로 움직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주식이 떨어지면 금이 오르고 금이 떨어지면 주식이 오르고, 그래서 분산 투자할 때 금을 넣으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일월 삼십 일에는요, 금이 빠지고 주식도 빠지고 비트코인도 빠졌습니다. 모든 자산이 동시에 폭락했어요. 코스피가 하루 만에 오 퍼센트 넘게 떨어지면서 오천 포인트가 무너졌습니다. 비트코인은 팔만 달러에서 칠만 오천 달러 아래로 급락했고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risk-off가 아니라 cash on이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Risk-off가 뭐냐면 위험자산에서 안전자산으로 돈이 이동하는 겁니다. 주식을 팔고 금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 주식은 떨어지고 금은 오르겠죠. 그런데 cash on은 다릅니다. 모든 자산을 팔고 현금을 확보하는 겁니다. 주식도 팔고 금도 팔고 비트코인도 팔고 일단 현금을 쥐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는 분산 투자가 의미 없습니다. 뭘 갖고 있든 다 떨어지니까요. 유일하게 안전한 건 현금, 특히 달러 현금뿐입니다. 이번 워시 쇼크가 보여준 게 이겁니다. 시스템적 위기 상황에서는 금조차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앞으로 금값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폭락 이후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월 삼일과 사일에 금값이 강하게 반등하면서 온스당 오천 달러를 다시 넘었어요. 십칠 년 만에 최고의 일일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주요 투자은행들의 전망을 보시죠. 제이피모건은 이천이십육 년 연말까지 금값이 온스당 육천삼백 달러에 도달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현재 가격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다는 거예요. 유비에스는 육천이백 달러를 전망하고 있고요. 도이치뱅크는 육천 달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의 그레고리 시어러 애널리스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금의 장기적인 상승 동력은 여전히 건재하다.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 수요, 그리고 투자자들의 분산 투자 수요가 가격을 지지할 것이다. 도이치뱅크의 마이클 쇼 애널리스트도 비슷한 의견입니다. 금의 테마적 동력은 여전히 긍정적이다. 투자자들이 금에 투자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바뀌지 않았다. 그러니까 월스트리트 대형은행들은 이번 폭락을 매수 기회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단기적인 폭락이지 장기적인 추세가 바뀐 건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케빈 워시가 실제로 연준 의장이 되면 달러 강세 기조가 장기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금값에 지속적인 하방 압력이 작용해요. 워시가 취임할 시점은 빠르면 오월입니다. 파월 현 의장의 임기가 오월에 끝나거든요. 워시가 상원 인준을 통과하고 제때 취임한다면 유월 에프오엠씨 회의부터 새 의장 체제가 시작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워시가 금리 인상을 원했다면 지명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 발언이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트럼프는 금리 인하를 원합니다. 워시에게도 금리 인하 기조를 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복잡해집니다. 워시는 원래 매파입니다. 그가 트럼프의 기대대로 금리를 내릴까요? 아니면 자기 소신대로 긴축을 할까요? 시장은 워시가 결국 긴축 쪽으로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명 소식에 달러가 강세를 보인 거예요. 하지만 반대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워시가 트럼프의 압박에 금리 인하를 단행하면 달러 약세가 오고 금값이 다시 오를 수 있어요. 현재 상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월 오일 기준 국제금 가격은 온스당 사천구백 달러 안팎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폭락 최저점인 사천사백 달러대에서는 반등했지만 고점이었던 오천오백 달러에는 아직 멀었어요. 국내 금 시세는 일 그램당 약 이십삼만 육천 원, 한돈 기준으로 약 팔십팔만 원에서 팔십구만 원 수준입니다. 변동성이 극심합니다. 하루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씩 움직이고 있어요. 정상적인 시장이 아닙니다. 지금 금 시장에 뛰어드는 건 롤러코스터에 올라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레버리지 투자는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에 가장 크게 다친 분들이 레버리지 투자자들입니다. 금선물, 두 배 이티에프, 세 배 이티에프에 투자한 분들이요. 증거금 인상 한 번에 전 재산이 날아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아무리 금이 좋아 보여도 레버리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금값을 볼 때 전쟁 뉴스보다 실질 금리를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쟁 나면 금 오른다고 생각하시잖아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금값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실질금리와 달러 가치입니다. 실질금리가 뭐냐면 명목금리에서 인플레이션을 뺀 겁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퍼센트인데 인플레이션이 삼 퍼센트면 실질금리는 일 퍼센트입니다. 실질금리가 오르면 금값이 내립니다. 왜냐하면 금은 이자가 안 나오거든요. 실질금리가 높으면 채권 같은 이자 나오는 자산이 더 매력적이 됩니다. 그러면 금에서 돈이 빠져요. 반대로 실질금리가 내리면 금값이 오릅니다. 이자 받을 수 있는 자산의 매력이 떨어지니까 금으로 돈이 몰리는 거예요. 전쟁 뉴스에 일희일비하시기보다 미국 국채금리랑 인플레이션 동향을 보시는 게 금값 예측에 훨씬 도움됩니다. 세 번째, 금은 포트폴리오의 일부로 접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금에 몰빵하시면 안 됩니다. 이번에 고점에서 금에 전재산 넣은 분들이 얼마나 다쳤는지 보셨잖아요. 전문가들은 전체 자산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금에 배분하라고 권합니다. 그 정도면 포트폴리오의 보험 역할을 하면서도 금값 폭락에 전체 자산이 흔들리는 일은 피할 수 있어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금을 산다면 어떤 방식으로 사는 게 좋을까요? 실물 금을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 금반지, 골드바 같은 거요. 이건 부가세가 붙고 보관 비용도 들고 사고 팔 때 스프레드가 커서 단기 투자에는 안 맞습니다. 정말 장기로 묻어두실 분들에게 맞아요. 케이알엑스 금시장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건 증권사 계좌로 금을 살 수 있어요. 실물 인출도 가능하고 거래 비용도 저렴한 편입니다. 다만 일 그램 단위로 거래해야 해서 소액 투자에는 제약이 있을 수 있어요. 금 이티에프도 있습니다. 이건 주식처럼 쉽게 사고 팔 수 있어요. 다만 운용 보수가 들고 세금 구조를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어떤 방식이든 중요한 건 자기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절대로 레버리지 상품은 피하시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워시 쇼크가 우리에게 가르쳐 준 건 이겁니다. 절대적으로 안전한 자산은 없습니다. 금이 안전하다고 믿었던 분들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날아가는 걸 목격하셨잖아요. 주식이 위험하다고 피했던 분들 금이 주식보다 더 크게 빠지는 걸 보셨잖아요. 투자에서 안전하다, 확실하다, 무조건 오른다 이런 말은 없습니다. 있다면 그건 거짓말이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분산하는 것, 레버리지 쓰지 않는 것, 그리고 시장을 움직이는 진짜 엔진이 뭔지 이해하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금값을 움직이는 엔진 세 가지를 배우셨습니다. 일 번 달러 가치입니다.
달러가 강해지면 금이 약해지고 달러가 약해지면 금이 강해집니다. 이 번 실질금리입니다. 실질금리가 오르면 금이 떨어지고 실질금리가 내리면 금이 오릅니다. 삼 번 유동성입니다. 시장에 돈이 넘치면 금이 오르고 돈이 빠지면 금이 떨어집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금값이 왜 움직이는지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금값 폭락에서 어떤 교훈을 얻으셨나요? 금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셨는지, 앞으로 어떻게 하실 계획인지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크나큰 도움이 됩니다.